검색어에 떴을 것 같아요. 네, 삼월 삼십일일 날 떴네요. 이날인데 짧게는 십삼 퍼센트, 한 십오 퍼센트, 길게 가져왔다면 삼십 퍼센트, 스윙으로 가져갔다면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볼 수 있었겠죠? 아쉽네요. 네, 안녕하세요. 양봉조하입니다. 자, 오늘 첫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일단 첫 영상이니까 간단하게 채널과 제 소개를 하자면, 나 완전 주식 초보고요. 이제 시작한 지 반년, 중간에 뭐 쉬었다 했다 쉬었다 했다 이런 거 따지면은 한 이, 삼 개월 정도 주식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돈도 많이 잃었고요. 네, 그래서 주식 공부한 것을 좀 기록을 하고 제가 매매를 앞으로 한 종목들을 좀 영상으로 남겨서 추후에 어떻게 되는지를 조금 남기기 위해서 이렇게 채널을 만들게 됐습니다. 뭐 이런 생각을 좀 하고 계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미리 말씀을 드리면, 어, 단테님의 유튜브를 많이 보고 굉장히 팬이지만 뭐 브이아이피 가입이나 단테님이 제공하는, 만드신 뭐 유료 검색기, 화살표 뭐 이런 유료 기법들은 전혀 제가 구입을 하지 않고 그러니까 유튜브 영상만 보고 공부를 해서 제 나름대로 제 식대로 다시 검색기를 만들고 뭐 이런 식으로 지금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대신 이제 유튜브 채널에 올라와 있는 이평선이나 금밭, 은밭, 뭐 타점 자리, 뭐 예를 들면 뭐 이오육? 이오육인가요? 그거랑 삼 번 자리 뭐 이런 것들은 단테님이 알려주신 유튜브 영상에서 알려주신 것들을 기반으로 이제 공부를 해서 영상을 올릴 예정이니까요. 뭐 단테님 브이아이피 가입해서 그걸로 유튜브 채널 운영한다 이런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채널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이제 다시 공부를 시작하면서 그러니까 한 가지 기법을 좀 정확하게 파악하고 뭐 그걸로 수익을 우선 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 어떤 기법으로 공부를 할까 생각을 하다가 밥그릇 삼 번짜리를 가장 먼저 공부하면 좋겠다고 제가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 만든 검색기를 통해서 이제 종목을 보고 한번 영상을 남겨서 추후에 어떻게 진행되는지 기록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색기 보면은 세 가지인데 백십이, 뭐 이백이십사, 오십육 이렇게 눌림을 세 개를 따로 만들었어요. 그 하나를 통틀어서 만들려고 했는데 그렇게 하면 너무 종목도 많아, 많아지고 좀 세분화시켜서 어떤 게 좋은지도 이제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세분화해서 세 개를 만들었는데, 이제 위에 세 개는 어 그냥 제가 연습 삼아 만든 것들이라 보실 필요 없고 요 세 개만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기준으로 보면 오십육은 두 개, 백십이는 좀 떴네요. 그리고 이백이십사 또 좀 떴고. 근데 이 여기 떴다고 해서 전부 밥그릇 삼 번 자리는 아니더라고요. 이런 것도 보면은 밥그릇 삼 번 자리라는 아예 동떨어진 자리라 제가 이걸 추려서 한 열한 개 정도로 간추렸거든요. 종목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현대그린푸드. 이건 여기서 이제 떴는데 일단 밥그릇 삼 번 자리죠. 밥그릇 삼 번 자리 한번 올렸다 내려갔다 올렸다 내려갔다 이제 여긴데, 아마 이게 이쪽 오월 초에도 아마 검색기에 떴을 것 같아요. 검색기를 보면 오월 사일 보시면 현대그린푸드, 제가 만약 이거를 이때 만들어서 이때 포착을 하고 매매를 했다면 대략적으로 수익이 한, 어, 한 최소 십 퍼센트, 많게는 이십 퍼센트까지도 수익을 낼 수 있었겠죠? 한 일주일 안에. 네, 아쉽습니다. 사실 여기서 두 번째 떴는데 이 자리도, 어, 이게 사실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자리도 아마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일단 관심 종목에 넣어놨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걸 떴다고 해서 모든 종목을 매매하는 게 아니라 진짜 소액으로, 뭐 소액이라고 해봤자 뭐 한두 주 정도 사서 이제 주-, 방향을 좀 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네, 뭐 주식 초보 유튜브 보고 매매하시진 않겠지만 혹시나 하시다가, 어, 큰일 납니다. 두 번째 에이케이홀딩스. 에이케이홀딩스도 여기 떴죠. 에이케이홀딩스 같은 경우는 아마 이쪽 부근에서도 검색어에 떴을 것 같아요. 음, 네, 삼월 삼십일일 날 떴네요. 삼월 삼십일일이면, 어, 이날? 이날인데 백십일 선 잠깐 이탈했지만 밑에 이백이십사 일선에서 반등해서 짧게는 십삼 퍼센트, 한 십오 퍼센트, 이걸 좀 길게 가져왔다면 삼십 퍼센트, 스윙으로 가져갔다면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볼 수 있었겠죠. 기간은 대략 한 달, 한 달 반 정도. 아쉽네요. 근데 여기서도 그렇게 많이 주가가 상승한 게 아니라서 다시 한번 눌렸다가 반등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다음 종목 마니커인데, 마니커도 완전 삼 번 자리죠. 여기서 이렇게 보면 주가 빠져서 횡보하고 이백이십사 뚫고 안착 이후 여기서, 여기서 포착이 됐죠. 이백이십사랑 백십이랑 같이 수렴이 됐기 때문에 여기서도 아마 한 번쯤 반등이 일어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아마 반등이 일어나주면 크게 나지 않을까요? 저점이 계속 올라가고 고점도 계속 올라가는 상태라 아마 반등을 하면 좀 크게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 코텍. 코텍도 보시면은 삼 번 자리 여기서 뚫고 첫 백십이 눌림인데, 근데 여기서 만약에 구름대를 뚫어준다면은 이거는 정말 크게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드리머스 컴퍼니는 사실 제가 매매를 한 종목입니다. 매매라고 해봤자 몇 주 사진 않았어요, 사실. <laughs> 그냥 overload 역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서 주가를 빼고 횡보. 근데 이것도 하나의 매집봉이라고 제가 배웠거든요. 확실히 아시는 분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사백사십팔 일선 뚫고 안착 해서 눌림인데, 이것도 아마 여기서 밀린다면 여기 이백이십사까지 밀렸다가 반등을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농심홀딩스는 어... 여기서부터 빠진 거죠. 여기서부터 빠졌다가 잠깐 잠깐 올라왔지만 실패하고 여기서 안착. 이것도 좀 장기적으로 보면 굉장히 크게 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지만, 여기서 빠진다면 아주 나락으로 가겠죠. 들어간다면 뭐 괜찮을까요? 다음은 동우팜 투데이블. 이 종목도 여기서 안착을 했기 때문에 아마 좋아 보임. 아마 이 종목은 여기서 아마 뜨지 않았을까. 검색어에 오월 삼일 한번 볼까요? 사월 이십사일 백십이 눌림으로 떴는데 그 자리가 여기입니다. 아, 네, 기가 막힌다 진짜. 아, 근데 검색기 잘 만들었는데. 여기서 만약에 검색기가 떠서 매매를 했다면 단기간에 한 칠 퍼센트, 적어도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은 볼 수 있지 않았나. 여기 고점이니까 여기서 아마 매도를 했어야 됐겠죠? 근데 여기서 아마 다시 한번 올라간다면 이 고점은 뚫고 올라갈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다음은 네오팜. 네오팜은 사실 제가 매수를 했던 종목인데 이날 매수를 했죠. 여기서도 아마 한번 반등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빠진다면 이백이십사 일선 한 요 부분까지 빠졌다가 반등을 할 수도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매일유업.
매일유업 같은 경우는 여기서 한번 내려왔다가 반등, 내려왔다가 여기서 반등을 하면 요 전고는 뚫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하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비지에프 같은 경우는 여기서 한번 세게 반등을 했죠. 이쪽에서 아마 포착이 됐을 것 같아요. 사월 말에, 어, 사월 이십육일 포착이 됐네요. 사월 이십육일이면 이날, 요날 처음 이제 발굴이 됐습니다. 이것도 여기서 밀리니까 이백이십사 일선 터치하고 그 다음 반등. 만약에 여기서 매수를 했다면 한 이 퍼센트 빠졌다가 십팔 퍼센트, 여기서 조금 버텼다면 한 이십 퍼센트, 대신 여기가 전고기 때문에 아마 여기서 매도를 하지 않았을까, 이날 매도를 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도 계속 지지를 하고 있죠. 근데 이 지지 부분이 전에 이제 저항을 받던 자리라서 아마 여기서 지지를 한다면 다시 구름대를 뚫고 이렇게 반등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혹시 실패해서 떨어진다면 이백이십사에서 맞고 반등을 할 가능성이 있죠. 이렇게 한다고 해서 여러분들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여기까지 버틴 다음에 하시면 큰일 납니다. 진짜. 한 열한 종목 정도 봤는데 다 타점이 똑같죠? 아, 포착되는 게 똑같고, 제가 매매를 했다면 여기서 아마 매매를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니면 아까 말했듯이 뭐 이런 자리도 포착이 됐으니까 제가 이 검색기를 사월 달에 만들었다면 이미 저는 수익을 내고 있었겠죠? 아쉽네요. 검색기를 오늘 날짜로 돌린 거고, 이거를, 어, 한 유월 중순으로 돌려서 보면 메리츠화재 유월 중순이면 여기죠. 딱 여기서 포착이 된 거예요. 지금 보면은 유월 십사일, 유월 십사일이면 어휴, 여기서 포착이 됐네. 완전 바닥에서 포착이 돼서 한 달만 일찍 만들었어도 지금 이십 퍼센트 수익. 네. 왜 이렇게 늦게 만들었을까요? 네, 여기서 이제 팔아, 여기서 매도를 해야겠죠. 여기가 전고기 때문에 여기서 아마 떨어졌다가 뭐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보고 반등을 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아깝다. 하나 더 보면 일성신약? 일성신약은 어, 삼 번짜리가 아니기 때문에 매수를 안 했겠죠. 근데 일성신약이 이게 다 매집봉인 것 같아요. 이게 다 매집봉인가? 근데 여기서 만약에 지금 뚫고 눌러서 여기서 지지를 한다면 여기선 아마 더 크게 가지 않을까. 일성신약 같은 경우는 여기서 더 크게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자, 일단 이렇게 열한 종목 봤는데 사실 성과검증을 통해서 제가 쭉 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뭐 한 이쯤으로 옮겨볼까? 자, 이것도 여기서 확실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는데 이게 이탈을 하지 않고 다시 올라가서 안착을 한다면 여기서 아마 크게 가지 않을까. 화승인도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관심 종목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뒤에는 이 열한 종목들, 열두 종목들이 어떻게 변해갔을지 한번 같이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저는 더 많은 공부를 해서 더 많은 종목들을 가지고 영상을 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